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정말 중요한 순간에 내 배터리가 방전되어 버렸다면, 그러니까 지금 당장 정말 중요한 전화가 올 텐데요. 이때 내 배터리 간당간당 하다가 결국 꺼져버렸습니다. 그런데 주위를 아무리 살펴봐도 충전기를 찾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때 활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내 휴대폰 다시 살릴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요, 삼성 갤럭시 폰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무선 배터리를 공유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정말 이 내용을 알고 계신다면 중요한 순간에 한 번씩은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휴대폰을 먼저 켜보시면요, 화면을 두 번 쓸어내려 주시면 됩니다. 한 번이 아니고요, 두 번 쓸어내려 주시면 이렇게 내가 사용하고 있지 않은 기능을 보여주는데요. 파랗게 표시되어 있는 부분은 이미 내가 사용하고 있는 기능이고요. 회색으로, 그러니까 흑백으로 보이는 부분은 내가 사용하지 않는 기능입니다. 여기에서 바로 무선 배터리 공유 누르시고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휴대폰을 맞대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 휴대폰 뒷면, 그리고 충전해야 되는 휴대폰 뒷면을 맞대게 되면 충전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 내 배터리가 완전히 다 나갔다, 상대방의 휴대폰에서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또 어쩔 때는 내 친구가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되었다 할 때는 내 휴대폰에서 이 기능을 켜시고 충전시켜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 쓸어내리는 것, 두 번 끌어당기는 것, 이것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때는요, 한 번만 끌어내리셔서 오른쪽 위에 있는 톱니바퀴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이 내용을 밑으로 내려보시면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 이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곳에서 현재 배터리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배터리 누르고 들어가시게 되면 무선 배터리 공유 이 내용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현재 사용 안함 이렇게 되어 있을 텐데요. 이것을 사용함 이렇게 바꿔 놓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듯이 휴대폰끼리 뒷면을 겹쳐 놓으시면 되는데요. 세로로 하셔도 되고 가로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어폰이나 스마트워치 같은 경우에도 배터리가 방전되었다면 충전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한 가지 확인하셔야 되는 부분은 배터리의 잔량 한도, 이 기능을 미리 설정하시면 더 좋습니다. 왜냐면요, 내 배터리를 전부 다 줄 수는 없기 때문에 배터리 잔량 한도 이 기능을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요. 잔량 한도는 최소 삼십 퍼센트에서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소 이 정도까지만 줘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내 배터리의 잔량이 삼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갈 때에는 더 이상 배터리를 공유할 수 없는데요. 이 부분을 각자 상황에 맞게 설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정말 깝깝한 순간, 정말 중요한 순간에 내 휴대폰 배터리가 나갔다, 또는 주위에 있는 사람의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되었다 할 때 도움을 받고 줄 수 있는 방법, 무선 배터리 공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보통 삼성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 에스 텐 이상의 버전에서 대부분 사용이 가능합니다. 혹시 안 되는 분들이 있다면 갤럭시 에스 텐 이하의 버전일 수도 있으니까요. 갤럭시 에스 텐을 기준으로 했을 때 내가 이런 중요한 기능 사용할 수 있다는 것 반드시 기억해 놓으셨다가 위급한 상황에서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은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